안녕하십니까. 2018년 경주포커스의 신년기획입니다. 2018 경주희망을 말한다. 오늘 첫 번째 대담으로 권영국 경북노동인권센터 센터장님을 초대를 했습니다. 경주와 경북의 인권지킴이를 자임을 하고 계시고 또 실제 활동도 그렇게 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경주의 인권 또 경북의 인권이 좀 더 2018년 새해에는 좀 더 나아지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첫 번째 경주희망을 말한다 시리즈에 우리 권영국 센터장님을 초대한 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권 센터장과의 이 대담 내용은 경주포커스 팟캐스트 방송 경주팟을 비롯해서 유튜브로도 오늘 저녁에 게재를 할 예정입니다. 또 음성으로도 별도 서비스가 경주팟에서 할 예정이고요. 노동인권 변호사로 워낙 또 유명하시죠. 더 익숙하시기도 하시고 우리 권영국 경북노동인권센터장님 나오셨습니다. 먼저 경주팟 청취자, 경주포커스 독자, 우리 경주 시민들에게 인사 말씀해 주시죠.
예, 우선 2018년 새해 경주팟에 첫 손님으로 초대해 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경주 시민 여러분, 경주포커스 독자 여러분, 또 그리고 경주팟 청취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원래는 우리가 황금 개띠라고 하는데 그 행운이 여러분 가정 내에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방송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예, 깔끔한 인사 말씀 고맙습니다. 지난 7월 달에 우리 경주에 법률사무소를 열었고 또 작년 9월 달에는 경북노동인권센터가 출범을 했습니다.
네.
한 3개월 꼽아보니까 석 달 조금 지났던데요.
네.
그동안 경주에서는 주로 어떻게 지내셨고 또 어떻게 지내신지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작년 여름에 사실상 이제 경주로 내려왔었고요. 그리고 주소도 황성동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는 그 지역 정서를 우선 파악하는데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저는 이제 외지인으로 이렇게 인식되고 있기 때문에 또 지역에 적응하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지역에 있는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고, 또 저는 지역을 알기 위해서 지역의 유적지를 찾기도 하고, 또 그 지역 문화재에 참가하기도 하고요. 또 간간이는 지역의 그 맛집들을 찾아다니면서 또 지역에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도 같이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새로운 사실도 알게 되는데 특히 이제 이 지역에서는 사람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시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서울의 생활보다 훨씬 더 여기는 좀 조심스러워지는 <laughs> 그런 문제가 있어서 다소 불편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 지역에서 배워야 할 점이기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사도 하셨죠?
예, 이사도 했고 또 주소도 아예 이전을 해서 이제는 경주 시민입니다.
예.
네, 네.
예. 3대가 살아야 된다니 제발 좀 그런 말 하지 말고 <laughs> 주소만 있어 사실은 경주 시민인 건데.
<laughs> 아, 예, 뭐 사는 곳이 결국은 그것이 고향이 되기도 하고 또 자기가 가장 애정을 갖는 곳이 되어야 되겠죠.
예.
네.
예. 우리 9월 달에 경북노동인권센터 창립 선언문을 제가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살펴봤더니 지역사회가 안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을 인권의 관점에서 고민을 하고 또 연대도 하고 주체들과 함께 사회적 법적 해결을 모색하기 위해서 경북노동인권센터의 창립을 선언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예,
도대체 제가 잘 무식해서 그런데 인권의 관점이라는 것 어떤 겁니까?
네. 우선 인권이라는 게 보면 이제 인간의 존엄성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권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예.
다시 말하면 인간으로서의 품위를 유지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 이제 최소한의 권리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좀 쉽게 얘기하면 인권의 관점이다.
예.
기존에 우리는 주로 돈과 권력, 출세 뭐 이런 관점에서 세상을 많이 바라왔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지나치게 개발이나 성장 이런 중심에서 모든 문제를 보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어떤 정치를 하던 또 사회 문제를 바라와 왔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람이 오히려 개발이나 성장에 희생물로 대상으로 취급되어 왔죠.
예. 예.
그래서 위험한 그 어떤 이제 업무 이런 것들이 외주화되고 이러면서 엄청난 사람들이 또 죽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또 사람이 이제 후순위로 밀리다 보니까 그 사람에 대한 존중 의식도 매우 사라졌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기본적으로 사람의 행복 그리고 기본적인 권리에 중심을 두고 지역 활동을 하겠다. 이런 이제 취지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결국 인권이 풀면 사람의 권리, 그러니까 사람의 중심에 놓자 경제나 성장 이런 것보단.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배고픔 또는 경제가 매우 후진적이었기 때문에 뭐 경제를 성장시킨다, 개발한다 이런 데 중심을 둬 왔었는데 그 과정에서 사람들이나 주민들의 생활, 또 사람으로서의 행복이라는 것이 대단히 이제 그 괴리가 되기 시작했고, 오히려 더 성장 속에서 주민들이나 사람들이 훨씬 불행하게 되는 이런 시대를 맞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결국 경제 성장의 목적이라는 것도 사람이 행복하게 살고자 하는 것이고 삶의 질을 높여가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삶의 질, 그리고 사람의 행복, 그리고 사람의 권리를 중심에 놓고 지역 문제를 또 우리 사회 문제를 바라보자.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사회를 재편해 나가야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인권의 관점에서 지역 활동을 새롭게 시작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네.
예. 12월 달에 12월 7일 날 그 경주문화원 강당에서 우리 인권 시민 강좌를 열었잖아요.
예, 그렇죠.
결국 이런 것도 어떤 인권의식이나 인권의 중요성 이런 가치들을 시민들 속에서 확산하자 뭐 이런 취지입니까?
예, 뭐 동일선상에 있다고 봅니다. 이제 우리가 그동안 일상에서 무시되거나 방치되어 온 여러 가지 시민의 권리, 그리고 사람의 권리를 올바르게 공유하고 또 이걸 확산시키자고 하는 의미에서 원래 시민 강좌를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제 관습이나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좀 더 여러 가지 차별이나 이런 게 있어도 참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이제 여러 정당화시켜 왔던 부분이 있죠. 그러나 이제는 보다 사람을 중심에 놓는다면 사람이 존엄하고 또 사람이 평등하다는 사실을 전제로 해서 우리 사회가 보다 삶의 질을 높여가는 방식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는 인권의식이 대단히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서 인권 시민 강좌를 지금 시작하고 계속해 나갈 생각입니다.
예.
네.
이거 시큰 뭐 제가 인권 이야기를 듣고 이런 말씀, 이런 질문 드려서 어떨지 모르겠는데 결국은 이런 인권의 가치를 지역사회에서 확산을 하고 또 시민들과 함께 하려면 누군가는 일을 해야 하고 또 그게 필요한 여러 가지가 어쨌든 현재 사회가 또 우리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필요한 것들이 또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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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우리 현재 센터 운영 어떻게 하십니까? 어떻게?
센터는 이제 <clears throat> 저는 그 법률사무소를 개소하기도 하고 또 이와 뭐 무관하진 않지만 연계돼서 이제 노동인권센터를 개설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법률사무소는 실제로 이제 변호사 업무를 중심에 두고 할 것이고, 센터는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이제 인권의 측면에서 지역사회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참여하고 같이 고민하면서 해결해 나가는 그런 이제 시민단체로서 역할을 하게 될 텐데요.
예.
그래서 이제 센터는 철저하게 이게 비영리 단체로서의 활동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회원 가입을 기본적인 그 중심에 두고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정으로 보면 회비, 회원들이 내는 회비, 그리고 또 후원 회원들이 내는 기부금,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재정으로 운영을 해 나갈 생각인데요.
예. 예.
저희들이 애초에 목표했던 그 회원, 기본적으로 이 센터가 독립적으로 운영되기 위해서는 회원이 1차 목표가 500명 이상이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예.
근데 많이 지금 가입을 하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아직은 좀 부족합니다. 예.
1차 목표 500에서 한 어느 정도?
<laughs> 한 100여 명 <laughs> 이상 정도만 가입해 주시고 또 열심히 관심을 모아주시면 1차 목표는 무난히 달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 꼭히 뭐 상세하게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한 100여 명이 모자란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1월달 안에 그 구정 전에 가능하면 설 선물로 한번 100명 한번 채워보시죠.
아, 예, 예. 뭐 저는 경주 이제 시민분들 중에서도 지금까지의 여러 가지 이제 변화가 필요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 이제 이 인권센터가 많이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아직은 가입하고 싶어도 이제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라 믿고 또 그분들이 많이 힘을 모아주시면 센터가 매우 힘있게 출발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예. 이건 뭐 제가 사전에 우리 센터장님하고 짠 건 아닌데, 현재 경북노동인권센터 사무실이 경주역에서 우체국 바로 밑에 그 조그마한 사거리가 하나 있고, 거기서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 밑에 자전거점도 있고 한 그 왼쪽 편에, 예, 그쪽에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경주 옛날 맞은편, 그죠?
KT 건물, 예, 맞은편. 네, 바로 있죠.
옛날 건화여고 또 성당 맞은편, 예, 그쪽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네.
꼭 뭐 전화번호, 혹시 전화번호 다 가르쳐 주시죠, 이게. <laughs>
아, 예, 전화번호는 다 검색하면 되는데요. 우선, 그, 한번 저 다음 포털에 가서 경북노동인권센터를 치시면 일단 그 사이트가 확인이 될 겁니다.
그래도, 예.
그리고 전화번호는 054-777-7472입니다. 네.
예. 그 보통, 예, <laughs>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laughs> 전화번호는 054-777-7472입니다. 네.
사무실에 가도 되죠, 시민들.
아, 열려 있고요.
예.
저희들은 적어도 경주 시민의 사랑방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사실은 공간을 완전히 개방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예. 한번 사무실에 직접 한번 들르셔서 또 갖고 있는 인권의 문제, 우리 지역사회 문제도 함께 또 나누기도 하시고, 그러면 이 방송 보시는 분들 그렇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경북노동인권센터의 여러 가지 내용들이 풍부해지는 것이 또 경주와 경북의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개선해 나가는 데도 많은 도움을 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말씀드립니다.
예. 그리고 내려서 마시는 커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커피 갖고 오라 이런 말씀은 아니시죠, 설마?
아, 그건 아닙니다. 네.
그건 아니랍니다, 진심으로. 예, 한 석 달 이상 지나셨는데요. 3개월 남짓입니다. 따지고 보면 9월 22일 날 창립하셨으니까.
예, 그렇죠.
그동안 이렇게 활동하시면서 특별히 좀 기억에 남는다든가 인상 깊었던 이런 활동들이 있을까요?
예, 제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요. 좀 가장 놀라웠던 사실 하나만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보통 경주라고 하면 우리가 천년의 고도 또 역사 문화 도시의 중심 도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 사람들이 되게 좀 안전한 곳일 것이다 또는 매우 편안한 곳일 것이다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지진이나 여러 가지 다른 이제 자연적인 요소가 있긴 했지만 기존의 인식은 그렇게 봤었죠.
예.
그런데 이제 제가 여기 와서 경주시의 7번 국도가 있잖아요.
예, 예.
예.
포항, 울산, 경주 지나서, 예.
포항 운송을 연결하면서도 경주시를 사실 관통하고 있는 7번 국도가 있는데 이 7번 국도가 전국에서 교통사고 사망률이 가장 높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죠. 예.
그것도 시내를 약간 벗어난 외동읍이라는 구간, 한 13km가 되는데요.
예, 예.
여기에서 전국에서 가장 교통사고 사망률이 높다는 사실을 제가 여기 와서 활동하면서 알게 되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굉장히 이제 역사문화 도시라면 되게 안전한 곳일 것이다, 적어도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는데 오히려 교통사고 사망률이 가장 높다는 사실을 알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예.
라고 봤더니 결국은 이제 이 도로의 안전 문제를 그동안 25년, 7번 국도가 생긴 지 한 25년 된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그동안 이러한 안전 문제나 생명의 문제를 사실상 방치해온 결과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예.
근데 이제 이러한 교통사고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행정당국도 알고 있었고 시민들도 알고 있었는데 이 문제가 왜 이렇게 오랫동안 시정되지 않았을까라고 했더니 결국은 지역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시민들이나 주민들도 사실은 잘 문제 제기할 수 있는 방식을 또는 이제 그 시정, 그 행정당국에서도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자기 문제로 안고 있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는 단순히 그 역사문화도시라는 거기에 안주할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 덧붙여서 주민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전하고 좀 더 행복할 수 있는 그 질적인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또 자신의 권리를 위협받을 때, 또 자신의 안전이 위협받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를 이제는 스스로 인식하고 문제 제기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고민해 나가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죠.
예,
네, 그래서 이번에 그 7번 국도 안전대책위원회라는 게 만들어졌는데 저도 거기에 일정 부분 조언을 했었습니다.
예,
네.
예. 결국은 그게 우리 경북노동인권센터가 어떤 설립한 하나의 또 효과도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물론 그 실제로는 사망사고가 발생을 하고 또 그 문제의식을 느낀 주민들의 움직임이 1차적으로 있었고 또 그 주민들이 법률적인 문제나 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봉착했을 때 함께 고민해주고 해결할 수 있는 법률 전문가가 내지는 노동인권에 인권에 관심을 가진 누군가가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또 같이 더 효과적으로 현재까지 오고 있지 않은가.
네. 네, 예. 네.
물론 궁극적으로 다 해결된 건 아닙니다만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이제 사망사고 계속 났을 때 이제 개인적으로 민원을 넣고 뭐 경주시에도 넣고 또 국토관리부에도 넣고 여러 가지 이제 민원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것이 적어도 어떻게 하면 이게 주민들이 이제 집단적인 그 안전 문제가 걸려 있다는 사실을 같이 자극하고 문제 제기를 같이 해야 되는데 이런 방법들을 고민을 그동안 잘 못 해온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특히 이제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이걸 책임 있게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갖고 있지 않았던 거죠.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주민들이 스스로 자신이 주체로서 나서야만 아, 이 문제가 해결에 단초를 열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생각을 해주게 된 것이 바로 7번 국토안전대책위의 출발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예.
네.
한편으로는 우리 경주에 이제 정착하신 건 크게 오래되지 않기 때문에 그동안 또 서울에서 여러 인권 활동이나 또는 한국사회 민주운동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공공기관의 공무원들도 많이 접해보시고 또 행정기관의 여러 행태들을 봐왔을 텐데 사람들의 많은 인식 속에서 경주시 또 경주 지역에 있는 어떤 행정은 사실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이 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불친절하다거나 전문성이 떨어진다 이런 오해 내지는 실제 또 그런 인식들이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네.
실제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변호사님께서 이번에 그 여성부 7번 국도 안전 문제 해결하시면서 여러 공기관들, 행정기관들 대책회의도 회복하셨는데 거기에서 느낀 어떤 인상이라든가 느낌 이런 건 어떤 거였나요?
네. 네. 저는 이제, 우리가 보통 경북이나 경주 지역이 매우 보수적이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보수적이라고 했을 때는 이제 가치를 이제 준수, 뭐, 지키려고 하는 이런 거라고 보통 해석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좀 뭔가 새롭게 문제를 제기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좀 그걸 거북하게 느끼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존에 있던 것을 뭔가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소극적인 입장을 취하는 것 아닌가라는 이제 인식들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 결과가 바로 25년 동안 그렇게 위험한 도로 사정에도 불구하고 시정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단적으로 증명해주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 지역의 공무원들도 사실 뭔가 좀 더 이렇게 많은 변화를 오히려 부담스러워하고, 왜냐하면 그것이 결국 이 지역의 정서나 아니면 이 지역의 지방자치단체가 오히려 많은 변화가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어떤 분위기, 이것 때문에 거기에 속해 있는 공무원들도 그런 이제 분위기에 좀 더 익숙해져 왔지 않느냐라는 이제 좀 인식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어떤 여러 가지 환경적인 요인들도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는 이제 굉장히 선하고 선한 의지를 가지신 분들도 많을 텐데 어떤 전체적인 집단적인 어떤 분위기가 안 그래서 아이씨 내만 잘하면 뭐해 <laughs> 이런 답답함도 있었을 것 같고.
네, 네, 그렇죠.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예, 이런 보수적인 환경 속에서는 뭔가 자기가 해보려고 나서면 이제 뭐 저 지가 잘났네, 어? 이런 이제 보통 모난돌이 뭐 정 맞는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정 맞는다. 예, 그죠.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의해서 스스로가 자꾸 위축되고 좀 더 이 눈치를 보게 되고 소극적이 되는데, 저는 적어도 이제는 주민들의 어떤 행복한 삶의 질, 또 위험, 또 안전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좀 정을 맞을 때가 <laughs> 되지 않았느냐.
예.
그래서 이 지역의 이제 공무원들도 조금 더 용기 있게 자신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좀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는 것이 오히려 경주를 앞으로 발전시키는데 훨씬 더 바람직한 태도가 아닐까라는.
정을 맞으려고 할 때 인권센터가 헬멧도 대주고 방탄복도 <laughs> 대주고 <laughs> 무엇보다 시민들이 또 함께 예.
저는 <laughs> 저는 그런 데 매우 익숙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혹시 저에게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찾아주시고 저도 조력하겠습니다. 네.
예, 어떤 깨알처럼 홍보하셔도 됩니다. <laughs> 예, 또 이게 작년 창립총회 때 제가 선언문 또 인터뷰를 하시면서 경북노동인권센터 설립 궁극적으로는 지역사회 정치를 바꾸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도 말씀하셨고, 또 6개월 뒤면, 이제 6개월, 딱 6개월 뒤면 어쨌든 한국 사회 전체도 될 테고 경제사회에서 가장 큰 정치적 이벤트, 시장, 시의원, 도의원, 교육감 이른바 지방 동시선거가 실시가 됩니다.
예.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실제로 우리 작년에, 벌써 재작년에 되네, 그죠?
네.
국회의원 총선에 출마하신기도 하셨기 때문에 혹시 6월 달에 시장 선거 출마하는 것 아니냐, 이런 시민들의 관심 또 해달라, 이런 요구도 있을 테고 여러 가지 관심도 적지 않을 텐데, 이런 개인적인 것까지 포함해서 우리 지방 경북노동인권센터에서 올해 지방선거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고 계시는지 한번.
재작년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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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해 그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그 공공기관 청렴도 조사를 했었죠.
예. 예, 예.
저는 그 발표 결과를 보면서 또 한 번 또 놀랐습니다. 그 청렴도 조사에서 경북과 경주시가 꼴찌였다고 발표가 됐죠.
예, 예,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청렴도에서 꼴찌를 했다는 것은 결국은 행정기관 중에서 가장 부패했다는 의미를 달리 얘기한 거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직설을 하면 경주시가 대한민국 행정기관 중에서 가장 부패했다, 가장 썩었다, 이렇게 얘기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이제 우리가 천년의 고도, 역사문화 도시, 그래서 굉장히 좀 자긍심을 가지고 있었던 주민들로서는 깜짝 놀랐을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
몇 년 새에 계속 워낙 안 좋아서 뭐.
예, 예. 근데 이것은 결국은 이 지역에 견제 세력이 없기 때문이라는 생각에 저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예.
주민들이 특별히 청렴하지 않아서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주민들은 그런 죄 없습니다.
주민들은 매우 이제 청렴해 주길 바랬고 그런 사람을 열심히 이제 응원했을 텐데, 문제는 결국 이 지역이 보면 우리가 그 기득권 지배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특정 정당, 지금은 이제 자유한국당, 예전에 새누리당이었죠.
예. 그렇죠. 예.
이 특정 정당이 이 지역 정치를 수십 년 동안 독점해 왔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뭐 경주시장도 같은 당이고 또 지방의회의 한 명을 빼고 나머지 전부가 같은 당에, 그렇죠.
21명 중에 20명 벌써 뭐 이런 식으로.
21명 중에 20명이 같은 당 소속이니까 이게 서로가 서로를 견제할 수가 없는 구조잖아요.
예, 예.
이런 구조에서는 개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결국은 시스템적으로 이게 구조적으로 부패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예.
왜냐하면 물이 고이면 썩습니다. 똑같은 원리가 우리 인간 사회도 적용되는 것이죠.
예.
결국은 이런 부끄러운 현상을 우리가 극복하려면 결국은 저는 지역 정치를 바꿔내야 된다. 결국 이게 썩은 물을 완전히 교체하지 않으면 이 지역 사회가 다시 청렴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번 조사에서 역으로 우리에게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이죠.
예.
따라서 이번 지방선거는 적어도 지역 정치를 교체하는 측면에서 개혁적인 의사를 갖고 있는 모든 분들이 힘을 합쳐야 될 선거가 아닐까.
예.
그것이 결국은 경주시를 살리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번에 지역의 어떤 정치적인 변화, 그리고 저는 지역 교체라고 하고 싶은데요.
예. 예.
그 지역 교체를 위해서 저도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보탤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선택이 경우에 따라서는 출마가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고.
예, 그 부분은 이제 여전히 뭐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만, 근데 이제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가장 이 지방의회라는 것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 이제 풀뿌리 민주주의의 제도적인 토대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지방의회인데, 이 지방의회에서 개혁적인 사람들, 특히나 이제 시민들로부터 추천받는 또 지지를 받는 시민 후보들이 대거 지방의회로 들어가서 실제로 이 지역 정치를 견제할 수 있는 그러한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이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매우 중요하고 또 굉장히 절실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잘 들었고요.
네.
끝으로 우리 또 우리 경주포커스 독자, 경주파 청취자 님들께 새해 덕담도 좋고 당부하고 싶은 말씀, 하시고 싶은 말씀 뭐든지
네. 예, 말씀을, 예, 예.
마지막 말씀입니다. 예.
저는 이제 새해는 적어도 경주 시민들이 또는 경북의 시민들이 이제 우리가 보통 뭐 보수의 텃밭 또는 수구의 텃밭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그런 얘기를 듣지 않도록 시민 스스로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주역으로 나서야 되는 한 해가 돼야 된다. 이런 이제 말씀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2016년, 17년이 우리가 국민이 주인이 돼서 권력을 교체를 했습니다.
예.
변화의 물길을 만들어낸 거죠. 근데 이것이 우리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지역과 일터가 바뀌어야 됩니다.
예.
그러면 경주가 바뀌어야만 우리 삶이 변화된 것을 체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삶의 내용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지역에 있는 이제 주민들이, 시민들이 스스로가 내가 이 지역을 바꾸겠다, 또 이 지역의 정치를 바꾸겠다, 이렇게 매우 주인된 어떤 그런 이제 의식이 또 생각이 매우 필요한 시점이고, 바로 그 중심에 센터가 앞장서 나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한테 같이 힘을 모아주시고 관심을 보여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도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2018년은 지역 주민이 중심이 되는 그런 새해를 만들어 갈 수 있고, 또 그래서 우리가 우리 지역의 삶의 질 그리고 행복을 한 단계 앞당기는 그런 새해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 길에 우리 경주 시민들 그리고 경북 도민들도 함께하는 새해가 되기를 충심으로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희망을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여러 가지 바쁘실 텐데 <laughs> 이 조촐한 방송에 기꺼이 출연해 주셔서 독자님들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근데 경주에서도 이런 팟캐스트가 이제 만들어졌다는 게 저도 매우 놀랍기도 하고 고맙습니다.
앞으로 좀 더 질 높은 방송으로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
네.
예, 이상으로 경북노동인권센터 권영국 센터장을 모시고 경주포커스가 마련한 신년기획 2018 경주희망을 말한다 첫 번째 대담은 여기서 모두 마칠까 합니다.